자, 5주차에 진행할 실험은 트랜지스터입니다. 트랜지스터의 특성과 특성을 실험적으로 측정해보고 분석하는 그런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트랜지스터에는 일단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건 bipolar 트랜지스터입니다. Bipolar 트랜지스터, 혹은 뭐 간단하게 BJT 이렇게도 쓰고요. Bipolar junction 트랜지스터라고 해서 BJT. 자, 뭐 NPN 트랜지스터가 있고 PNP가 있는데 NPN을 더 많이 쓰니까 NPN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N-타입 반도체, P타입 반도체, 또 N-타입 반도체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기본 구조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시피 여기에 이제 공핍층이 형성이 되고 또 여기에 공핍층이 형성이 되니까 이 공핍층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잘 못 흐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 전기가 잘 못 흐릅니다. 이 세 개의 단자, 그러니까 트랜지스터에는 베이스가 있고 콜렉터가 있고 에미터가 있는데 이 세 개의 단자 사이에 전류의 흐름이 기본 아무것도 안 하면 전기가 잘 못 흐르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리고 이제 이 회로도를 그릴 때 이제 이렇게 그리거든요. 트랜지스터는 베이스, 콜렉터, 에미터를 그림으로 그릴 때 회로상에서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우리가 전류를 베이스 쪽에 전류를 가해주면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베이스와 에미터에 만약에 순방향 전류를 가해주면 기본적으로 베이스와 에미터 사이는 PN junction 다이오드처럼 동작을 하겠죠. 그래서 0.5V 정도의 전압 이상이 걸리면 순방향으로 전류가 잘 흐르고요. 역방향으로는 잘 못 흐르는 그 다이오드 특성이 그대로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게 순방향으로 여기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전류가 그렇게 되면은 이 사이에 이 공핍층이 약화되고 그러면서 이 두 장벽의 거리도 가까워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이 콜렉터 쪽에서 에미터까지 흐르는 전류가 이 전류가 쉽게 흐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 쪽에 순방향 전류를 가하면은 콜렉터와 에미터 사이에서도 더 큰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되는 그런 원리로 BJT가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그 실험을 통해서 이와 같은 그래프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콜렉터와 에미터 쪽의 전류가 그 전압에 따라서 콜렉터와 에미터 쪽의 전압에 따라서 전류가 콜렉터 쪽 전류가, 그러니까 지금 이 전류죠. IC. 이 전류가 얼마나 잘 흐르나를 보면 베이스 전류에 따라서 크게 바뀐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베이스 전류가 작을 때는 컬렉터 쪽 전류도 작은 데 반해서 베이스 쪽 전류가 커지면 컬렉터 쪽 전류도 커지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베이스 쪽의 전류는 마이크로 암페어 정도 수준의 작은 전류죠. 마이크로 암페어. 그에 반해서 콜렉터 쪽의 전류는 밀리 암페어. 그러니까 1000배 차이가 나는, 뭐 100배나 1000배 차이가 나는 전류의 차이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쪽으로 작은 전류를 흘려주면 이쪽으로 엄청 큰 전류가 흐르게 된다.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전류 증폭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전류를 통해서 큰 전류를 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그 junction field effect transistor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Junction field effect transistor, field effect transistor를 줄여서 FET라고 그러고요. Junction, 그래서 JFET라고 하고요. 이것도 이제 N 채널이 있고 P 채널이 있는데 N 채널을 기본적으로 더 많이 쓰니까 N 채널은 어떤 구조인가 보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P 타입, N 타입, P 타입 이렇게 공핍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공핍층, depletion region이 형성되어 있고, 이 상태에서 요 두 개의 단자가 게이트라고 부르는데요. 이 두 단자. 그러니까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게이트. 그림상으로 두 개지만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양쪽에 drain과 소스가 있는데, 게이트 쪽에 전압을 가하면, 게이트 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가하면, 그러면 공핍층이 더 넓어져서, 공핍층이 더 넓어져서, 그러면 공핍층이 이렇게 넓어지는 거죠. 이쪽도 더 넓어지고, 그러면 이게 공핍층으로 꽉 차이면은, 그러면 전류가 못 흐르는 거죠. 예. 그래서 그 공핍층의 이 전압, 그 게이트 전압에 의해서 공핍층의 영역을 조절하고 그에 따라서 소스와 drain 사이의 전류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원리로 field effect 트랜지스터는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특성 곡선을 보면은 이 그래프처럼 나오고요. 그러니까 drain과 소스, 자, 이거 JFET는 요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러니까 bipolar 트랜지스터랑 조금 비슷한데 그림이 조금 다르죠. 이렇게 그리고 이 세 개의 단자를 게이트, 소스, drain 이렇게 부릅니다. 게이트, 소스, drain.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이제 베이스에 작은 전류를 주었는데 여기는 이제 게이트 쪽에 전압을 인가해 줍니다. 게이트에 전압을 인가해 주면 게이트 전압에 따라서 게이트 전압이 0V일 때, 마이너스 2V일 때, 마이너스 1V일 때, 또 마이너스 1V까지 이렇게 바뀜에 따라서 drain과 소스로 통하는 전류가 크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전류를 ID, drain current라 그러면 drain current가 게이트 전압에 따라서 current량이 크게 바뀌는 것을 이 그래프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게이트 전압을 이용해서 drain과 소스의 전류를 통제하는 그런 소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실험을 위해서는 트랜지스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PN bipolar 트랜지스터 우리 EN3904 요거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N채널 JFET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밖에 여러 가지 준비물들이 이제 실험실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회로를 구성할 때요. 회로도를 우리가 이렇게 그릴 때 여기서 요 화살표가 이렇게 있으면 화살표가 향하는 데를 에미터, 그 다음에 요 중간 가운데 부분이 베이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콜렉터가 되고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소자를 이렇게 보면 여기에 뭐 베이스, 에미터, 콜렉터 이렇게 써있지 않습니다. 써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만 봐서는 뭐가 몇 번인지 몰라요. 그래서 구글 검색을 해보면 나오죠, 물론. 예, 그래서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게 1번, 2번, 3번이면 이게 EBC, 예, 이런 순서로 핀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 그 회로를 설계할 때, 회로를 제작할 때 참고하면 되겠고요. JFET 소자는 또 순서가 다릅니다. 또 달라요. 지금 이 그림에서처럼 이 뒤로 뒤집어 놓고 봤을 때 GSD 순서로 전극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회로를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빵판 breadboard 위에다가 회로를 직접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멀티미터랑 그 다음에 디지털 voltage source 등을 이용해서 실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실험 목표는 트랜지스터의 구조와 원리를 이해하고 트랜지스터의 전류, 전압, 증폭률을 측정하고 분석하고 그 다음에 FET 트랜지스터 특성과 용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 실험 방법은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런 아주 간단한 회로를 구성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빵판에다가 꽂아도 되지만 굳이 뭐 빵판에 안 꽂아도 되겠어요. 왜냐면 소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이미 여기 그 저항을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요. 지금 저항을 여기 트랜지스터가 여기 있고 베이스에 해당하는 아까 뭐라 했죠? EBC라고 했죠. EBC. Emitter base collector. 베이스 쪽에 저항을 여기 20kΩ 저항을 달아놓고 전류를 흘립니다. 왜 그렇게 했냐? 꼭 이렇게 안 해도 되지만 만약에 이게 저항이 없을 경우에 과다하게 전류가 너무 많이 흐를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은 요 트랜지스터가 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보호하는 차원에서 요 저항을 여기 하나 달아놨습니다. 요 저항을 통해서 전류가 너무 큰 전류가 흐르지 않게 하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그래서 이미 이렇게 납땜이 되어 있으니까 납땜 되어 있는 상태를 그대로 활용해서 실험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베이스 전압 혹은 베이스 전류가 인가되고, 그 다음에 에미터 쪽이 접지가 되죠. 에미터 쪽을 이쪽이 이제 그라운드로 연결을 하면 되겠고요. 이쪽에서 이제 플러스 전압이 들어오게 됩니다. 컬렉터 쪽으로. 자, 이렇게 이제 실제로 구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전압을 지금 이제 컬렉터는 아직 연결을 안 하고요. 자, 지금 컬렉터에는 아무것도 연결을 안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실험은 그 베이스의 특성을 측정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컬렉터는 일단 아무것도 연결을 안 합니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연결을 안 한다. 그리고 베이스에서 에미터 쪽으로 가는 전류만 실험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베이스의 0V에서부터 5V까지 전압을 증가시키면서 전류계를 통해서 전류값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전압 전류, 그래서 IV 곡선이라고 그러죠. IV 곡선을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곡선이 나올까? PN 정션과 동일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이오드의 특성이 나타날 것을 예상이 되죠. 네, 직접 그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 실험할 때 이제 이와 같이 연결을 하면 됩니다. 더 자세한 얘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컬렉터 쪽의 특성을 실험해 보겠습니다. 그때는 컬렉터에 전압을 연결해야 됩니다. 아까는 이제 컬렉터 쪽에 아무것도 연결 안 했는데 이번에 이제 컬렉터 쪽에 별도의 전압원을 하나 더 연결하고 실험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저항을 하나 연결을 해주고요. 1kΩ짜리 저항을 연결합니다. 역시 그 저항을 연결해 주는 이유는 이제 과도한 전류가 흐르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베이스 쪽에 전압을 0V로 고정하고 그 다음에 컬렉터 전압을 0V에서 20V까지 바꿔가면서 전류계로부터 컬렉터 전류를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베이스 전압을 2V 하고 똑같이 반복하고 그 다음에 4V로 해서 또 반복하고 이렇게 하면서 베이스 전압을 계속 한 단계씩 바꿔가면서 전류, 그 컬렉터 쪽의 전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측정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걸 이제 그래프로 그리고 분석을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아마도 이제 이런 형태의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제대로 실험을 했다면 이런 식의 데이터가 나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이제 FET로도 실험을 하겠는데요. FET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뭐 비슷하죠. 단지 달라지는 거는 베이스가 아니라 게이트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emitter라고 부르는 거를 소스라고 부르고, 컬렉터를 drain이라고 부른다. 대부분 비슷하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앞서 여기 저항을 이렇게 달았는데, 여기는 굳이 저항을 안 달아도 상관이 없겠어요. 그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실험을 합니다. 실험을 해서 게이트 전압을 0V 고정하고, 그 다음에 소스와 drain 사이의 전압을 0V에서 20V까지 바꿔가면서 전류값을 측정한 다음에 게이트 전압을 이제는 마이너스 2V, 마이너스 4V, 마이너스 1.4V까지 좀 바꿔가면서 두 번째 2번을 이제 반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측정을 할 때에는 우리가 꼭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앞에서 했던 실험에서는 플러스 전원이 두 개가 필요했지만 요 측정을 할 때에는 마이너스 전원이 필요하죠. 그래서 요 부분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때는 그러면은 power supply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이너스 전원을 얻기 위해서는 그라운드와 플러스를 쇼트 시킵니다.
요 두 개를 쇼트 시키죠. 여기 보면은 그 금속으로 된 클립이 눈에 보입니다. 금속으로 된 클립이 있는데 요 클립을 빼서 이쪽으로 바꿔줘서 그라운드와 플러스를 연결시킵니다. 그라운드와 플러스를 연결시키면, 그라운드와 플러스가 공통으로 잡히면, 그러면 이 플러스 단자가 0V가 되는 거고, 그럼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전압이 되는 거죠. 한쪽은 그라운드와 마이너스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0V, 여기가 이제 플러스 전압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power supply 하나는 플러스 전원으로 사용하고 power supply 중 하나는 마이너스 전원으로 사용하면은 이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어떤 그래프를 얻을까요? 앞서서 약간 힌트가 나왔는데, 그죠? 예, 그렇죠. 요러한 그 형태의 그래프를 얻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잘 측정을 하면은 이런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제대로 측정을 못한 거죠. 예. 자, 이게 N채널 FET이기 때문에 게이트 전압을 마이너스로 가해줘야 이제 이런 특성이 나오고, 플러스로 가해줄 경우에는 이런 특성이 안 나오고, 그냥 뭐 비슷한 데이터만 자꾸 중복이 되겠죠. N채널이면은 마이너스 게이트에 마이너스 전압을 가해줘야지 이제 채널의 흐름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보고서에는 이제 어떤 내용을 담을 거냐면은 트랜지스터와 FET가 무엇이고 이론을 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를 우리가 직접 만들지는 못했지만, 근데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그 공정 과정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이론에 좀 담고요. 예, 트랜지스터 제작 공정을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측정된 데이터를 가지고 bipolar 트랜지스터와 FET의 특성을 비교 분석하고, 그 다음에 bipolar 트랜지스터의 측정된 값으로부터 이제 특성을 나타내는 그 곡선 앞에서 봤죠. 그 곡선을 이제 그래프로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측정된 값으로부터 이제 전류 증폭률을 계산해보고, 그리고 이제 이 그 제조사의 그 데이터 시트가 다 구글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제대로 측정했는지 이런 데이터 시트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JFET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특성 곡선을 그래프로 그리고 그 다음에 on 상태와 off 상태의 전류차, on 상태라고 하면 이제 전류가 잘 흐르는 상태겠죠. 그러니까 게이트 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충분히 인가해 줘가지고 그 전류가 잘 흐르는 상태. off 상태라고 하는 거는 이제 게이트에 0V나 아니면 플러스 전압을 가해서 전류가 잘 못 흐르는 상태가 off 상태인 거죠. 네, 그렇게 지금 거꾸로 얘기했네. 내가 지금 거꾸로 얘기했고. 아무튼 그 on 상태와 off 상태의 차이로부터 전류의 차를, 그거를 이제 on off ratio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결과를 가지고서 이런 트랜지스터가, 각각의 트랜지스터가 이제 어떤 용도로 회로에 사용되는지 이런 것들을 논하면 되겠습니다.